공식 홈페이지에 드디어 겨울 쇼케이스 티저가 떴습니다. 대체 얼마나 대단한 걸 준비하고 있길래 이번 패치의 이름까지 숨길 정도로 이렇게까지 정보를 숨기는지 기대가 되면서도 상당히 상당히 걱정이 되는 상황인데요. 근데 그와 별개로 제가 많이 받는 질문이 있어요. 이번 겨울에 하이퍼버닝 할까요? 라이브 때마다 정말 많이 듣는 질문인데 모릅니다. 저는 운영진이 아니라서 알고 있는 정보가 여러분과 똑같아요. 다만 예상을 해보자면 저는 높은 확률로 하이퍼버닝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사실 딱히 안 해야 될 이유가 없다고 보고 있어요. 메가버닝, 테라버닝, 하이퍼버닝 등 계속 단계를 높여가면서 한번 높이고 나면 그 버닝을 유지하는 방식이라든지 여름에는 주고 겨울에는 안 주면 겨울 유입에 대한 차별 뭐 이런 것과 관계없이 단순히 지난 여름 하이퍼버닝으로 넥슨이 돈을 얼마를 벌어들였을까만 따져봐도 높은 확률로 겨울에도 하이퍼버닝을 진행하지 않을까 추측해볼 수 있습니다. 유저에게도 회사에게도 상당히 좋았던 이벤트였던 만큼 높은 확률로 이번 겨울 그리고 앞으로 방학 시즌마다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럼 지난 여름에 하이퍼버닝을 한번 겪어본 만큼 이번에는 좀 더 제대로 이벤트를 활용해 볼 수 있을 텐데요. 어차피 이벤트도 딱히 할 것도 없는 지금 하이퍼버닝 준비를 제대로 해보는 건 어떨까 합니다. 준비라고 한다면 역시 어떤 캐릭을 키울지 먼저 결정을 해야겠죠. 하이퍼버닝은 이백오십까지 원 플러스 투 레벨업을 시켜준 이벤트인 만큼 가장 먼저 생각해 볼 수 있는 활용 방법은 유니온 효과가 좋은 캐릭을 키우는 겁니다. 대표적으로 은월, 메르세데스, 와일드헌터, 그리고 모험가 법사처럼 법지가 중요한 캐릭들은 메카닉이 있겠죠. 이 네 캐릭이 가장 대표적인 spec up용 유니온 이백오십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것도 다 키우시거나 이게 싫다면 데벤, 신궁, 나로 또는 아주 장기적으로 보고 제로나 팬텀을 키우는 것도 좋은 방법이고요. 하이퍼버닝 활용 방법 두 번째는 보스돌이 캐릭터를 키우는 겁니다. 이때 보스돌이를 단순 카룻, 스네미돌이용이 아니라 이루시, 가엔슬, 더 높게는 하드스네미 솔플까지 바라보면서 키워보는 거죠. 하이퍼버닝으로 주는 보상이 꽤나 좋은데다가 레벨 자체가 굉장히 큰 spec up이 있기 때문에 평소에 유튜브나 주변 지인을 보면서 키워보고 싶었던 캐릭을 보스돌이용으로 키워보는 걸 추천하고 싶어요. 그리고 아마 많은 분들이 이 두 개를 동시에 하려고 할 것 같아요. 유니온 효과가 좋은 캐릭터를 보스돌이용으로 키우기. 제가 이걸 말리고 싶어서 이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유가 제 얘기를 해보자면은 저는 지난번에는 은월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메르세데스를 키울 예정이고요. 둘 다 앞서 얘기했던 유니온 효과가 좋은 캐릭터죠. 그런데 저는 지난번 은월 육성이 정말 끔찍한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캐릭터를 너무 알아보지 않고 키웠던 걸 후회하고 있어요. 당시 은월은 대문불닭의 일원으로 성능이 일 티어였고 코광도 빡세게 템도 상당히 주, 좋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하지만 캐릭터가 저와 너무 끔찍할 정도로 안 맞았어요. 폭률권 원킬로 사냥을 했는데도 사냥은 너무너무 재미없었고 보스도 한두 번 해보고 때려칠 정도로 정말 재미가 없었습니다. 이때 느낀 게 캐릭터의 성능도 중요하지만 유저와의 적합도, 특히 이 중에는 캐릭터의 딜링 방식, 스킬 이펙트 등이 마음에 드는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은월은 이백이십 레벨이 넘는 제 캐릭터들 중 유일하게 카루타도 돌리지 않는, 심지어 코디조차 안 되어 있는 유일한 캐릭이 되어버렸어요.
그런데 왜 또 메르세데스로 같은 실수를 반복하려고 하느냐? 같은 상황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메르세데스는 이미 제가 카로또리로 키워봤던 캐릭인데다가 지금보다 스택 관리가 어렵고 스노우부가 심하던 시절부터 저는 이 캐릭터의 사냥이 생각보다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예전부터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던 캐릭인 거죠. 핵심은 하고 싶은 캐릭을 정하라는 점입니다. 사실 spec up만을 생각한다면 유니온 효과가 좋은 캐릭을 이백오십 찍어주는 것보다 그 시간에 그냥 본캐 레벨업에 투자하는 게 더 이득이에요. 끽해봐야 크뎀 일 퍼를 위해서 백 시간 가까이 투자하는 것보다 그 시간에 본캐 제획을 해서 레벨업과 번 돈으로 재투자를 하는 게 더 좋아요. 그러니까 너무 spec up spec up 따지기보다는 대형 이벤트를 이용해서 하고 싶은 캐릭터를 해보면서 재미를 느끼는 것, 이게 여러분이 메이플을 훨씬 즐겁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캐릭터를 정했으면 다음으로 아이템 준비를 해줘야 할 텐데, 제 예상대로 하이퍼 버닝을 진행을 한다면 광고도 크게 때릴 거고, 그럼 유입, 부캐용으로 찍먹하는 유저들이 상당히 몰리게 돼서 이백오십육 성용 템값이 확 뛰어버립니다. 이걸 미리 준비해보자는 건데 아케인 무기만큼은 지금 사두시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쇼케이스 이후 하이퍼버닝이 확정되면 이백오십육 성용 템셋 공략을 하겠지만 내용을 미리 조금 말해보자면 아케인 무기는 어떤 자본에게도 핵심이 될 겁니다. 삼 카 오 아케인, 일악 삼 카 사에 뭐 세트 효과는 상관이 없고, 심지어 방어구를 정말 대충 끼니 하는이 있어도 이백오십까지의 육성에서는 아케인 무기를 사두는 게 계산상으로 더 좋습니다. 또 십오 일 전까지는 무기값도 비싼 상황이 아니니까 저처럼 제대로 보스돌이를 준비하는 경우에는 십칠 성 레전 무기를, 아니면 적어도 노장 무기만큼은 미리 사놓으시는 걸 추천할게요. 현재 크로아 기준 아케인 노장 무기값이 삼에서 사억 선에 있는데 이벤트가 시작되면 적어도 칠, 팔억까지는 올라갈 것 같습니다. 미리 준비해 두시는 걸 추천할게요. 다음으로 방어구 장신구인데 이건 본캐와는 다른 특이한 템 세팅을 시도해보시는 게 어떨까요? 흑케인 템 세팅이나 여명셋 또는 보스 장신구에 과하다 싶을 정도로 힘을 줘서 보장으로 오십 층 중후반을 뚫어보는 걸 도전해보는 것도 괜찮고요. 나름의 템 세팅 전문가로서 얘기를 해보자면 커뮤니티에서 얘기가 나오는 템 세팅들은 대부분 일리가 있는 템 세팅입니다. 각각의 장단점이 존재하지만 어떤 걸로 가도 육십 층 해방 세팅 정도까지는 문제없이 수정이 가능한 부분이라서 뭐 이십이 성 교불 장신구 이런 아이템들만 조심을 해주면은 어떤 템을 사도 다 괜찮은 세팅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평소에 안 해보는 템 세팅을 해보는 것도 메이플에서 느낄 수 있는 새-, 새로운 재미니까 시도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참고로 저는 이번 메르세데스한테는 사여명 템 세팅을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템 진단을 할 때는 대부패는 이십이 성 외에는 잘 추천하지 않는데 어떤 장단점이 있는 건지 제가 직접 해보고 판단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참고로 흑케인으로 시작한 히어로는 해방템 세팅이 거의 완성 단계에 있습니다. 삼 카 오 아케인에 대해서 여전히 훌륭한 템 세팅이라고 생각하지만 은근히 단점이 많이 보이고 있어서 관련 영상은 꼭 만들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육성 준비도 해두시면 좋겠죠? 캐시 이동 이벤트를 이용해서 자석 펫을 미리 옮겨놓는다든지 일요일 몸파 쿠폰을 모아놓거나 만약 하이퍼버닝을 신규 캐릭이 아니라 기존 캐릭에게 지정하실 경우 무릉을 미리 쳐서 정펜을 살 수 있게 해놓는 것도 좋겠죠. 그리고 저처럼 돈을 제대로 써서 빡세게 키우려고 하시는 분의 경우에는 진천사 칭호도 하나 정도는 미리 구매해두시는 걸 추천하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하이퍼버닝을 미리 준비하는 과정에 관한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사실 하이퍼버닝이 문제가 아니라 겨울 쇼케이스가 잘 될지가 매우 걱정인 상황이긴 한데 지금 상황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으니 운영진을 믿고 이번 겨울 정말 큰 거 들고 와주길 기다리겠습니다. 네, 그럼 추운 날씨인데 구독자분들 건강 잘 챙기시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